안녕하세요. 호주에서 유럽차 정비소를 운영하고 있는 조용덕이라고 합니다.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진단 및 엔진 rebuild 같은, 아니면은 트랜스미션, 아우디 트랜스미션 같은 rebuild를 주로 하는데요. 자, 아우디 요거는 이제 스포츠백 아우디 A5 트랜스미션이고요. 저거는 immobilizer 코팅도 같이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저희는 그런 것도 하고 있고, 이거는 티구안. 저희는 주로 이제 폭스바겐 계열 VAG라고 하죠. 그쪽 계열에 대해서 이제 정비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만필터랑 이제 뭐 정품 오일들도 있고요. 여기는 special tool 공간. 뭐 장갑도, 그러니까 한국식처럼 저희는 이제 장갑을 사서 이제 장갑을 끼고 하고요. 손이 좀, 지금은 조금 더러운데 조금 깨끗한 편이에요. 여기가 오피스. 호주는 이렇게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좀 모던한 정비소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좀 인테리어 신경을 좀 쓰는 편이긴 해요. 이렇게 제 책상이고요. 조금 <laughs> 지저분한데 아직 안 치웠어요. TV도 나오고, 여기 진열장, 뭐 tool도 팔고 있고요. 요런 거 보면은 이거 미용실 거울 같은데 이렇게 LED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그다음에 지금 이제 차량이 되게 많아요. 지금 고칠 차량은 많은데 오늘 조금 아우디 여기 우리 한 거 미션 한 거 운전되고요. 지금 이거 엔진 내려야 돼요, 내일. GTI MK5. 한국에 많이 없죠. 아마록 한국에 요즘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 우리 V6 아마록도 있고. 손님들도 많아요. 자, 여기 바깥인데, 요 세대는 이제 폴로 고쳐서 이제 뭐 팔기도 하고 그래요. 네, 저기 티구안도 저희 거고, 저기 앞에 파사트도 우리 거고. 저기 보이는 게 제 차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간판이고요. 네. 그 다음에 물도 마실 수 있어요. 네. 손님은 공짜로도 드리고, 레드불도 있고. 물 하나 먹을까요?